엄마의 품. 박철. 장마였다. 초등학교 일 학년 무렵 장마철 사이사이 햇살이 비치면 엄마는 논으로 피사리를 나가셨다. 빗속의 잡초들 역시 쑥쑥 키를 세웠으니까.
수업을 마친 나는 더위 속 일하는 엄마를 위해 작은 물주전자에 시원한 우물물을 떠서 들길로 물심부름을 나갔다.
논둑길 위로 고추잠자리가 앞서 나가고 메뚜기는 볏잎 속에서 숨바꼭질하고 내 주머니 안엔 속이 하얀 크림빵도 하나 있었다. 멀리 신장로의 버스 뒤로 일어나는 먼지를 바라보며 논길을 걸어 들판에 반쯤 걸어왔을 때다. 어? 하늘 얼굴색이 이상하다.
파란 하늘이 갑자기 잿빛으로 바뀌면서 멀리 행주강 쪽에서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온 세상이 갑자기 어두워졌다.
어쩌나? 덜컥 겁이 났다. 돌아보니 벌써 한참을 걸어와 마을은 이미 산 밑에 납작이 몸을 낮추고 있었다. 구름보다 먼저 몰려온 것은 검은 하늘 속의 빗줄기.
툭툭 한두 방울 내리던 비는 대지를 적시며 갑자기 물세례를 쏟았다. 인적 하나 없는 들판에 어둠이 내리고 장대비가 쏟아지고 논길에선 주먹만한 참개구리들이 놀란 듯 이리저리 날뛰기 시작했다.
서둘러 논길을 걸었다. 미끈거리는 고무신이 자꾸 발바닥을 벗어났다. 가슴이 조여오고 몸이 젖을수록 겁이 났다. 비는 더욱 거칠게 쏟아졌다.
어쩌지? 세상이 요동치는 어둠 속에서 두리번거리며 한동안 앞뒤를 살폈다. 집으로 돌아가야 하나? 엄마를 향해 달려가야 하나?
그러나 방황은 잠시였다. 나는 얼굴 가득 빗물을 뒤섞으며 엄마를 향해 내달렸다. 엄마 모습만 떠올랐다. 한참을 달리다 이쯤이다 싶어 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봤을 때 온통 빗줄기만 휘청거릴 뿐 엄마는 보이지 않았다.
엄마! 엄마! 먹구름과 비바람과 장대비가 무서워 있는 힘을 다해 엄마를 불렀다. 그렇게 한동안 두려움에 떨며 소리를 지를 때였다. 엄마가 작은 수로 다리 밑에서 조용히 고개를 들며 몸을 일으켰다. 엄마! 나는 주전자 뚜껑이 열리는 것도 모르고 엄마를 향해 달렸다.
철이야, 아이고 이놈아. 이 빗속에 집으로 내달려야지. 이리로 오면 어떡해 이놈아. 엄마는 대뜸 내 등짝부터 내리쳤다. 그리고 옷자락을 들어 젖은 내 얼굴을 닦고 또 닦았다.
엄마는 볼을 비비고 바라보다 나를 꼭 안았다. 추위에 떨던 나는 엄마 품에 안기자 비가 그치는 것 같았다. 세상이 갑자기 따뜻해졌다. 엄마는 새로 낳은 달걀처럼 맑아진 내 얼굴을 바라보다가 얼굴을 감싸고 다시 한번 안아주었다.
우리는 곧 다리 밑으로 들어가 빵과 주전자의 물을 나누어 먹었다. 왜 엄마한테 왔어?
응? 그럼 어디로 가? 마을로 가지 않고 엄마한테 오길 잘했다고 생각했다. 엄마도 내 손을 놓지 않았다. 엄마도 속으론 내가 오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그때 달려가 안긴 엄마의 품이 얼마나 넓고 따뜻했는지. 빗줄기처럼 거친 비바람 속에도 엄마의 품에만 안기면 무서울 게 없었다.
엄마의 품에는
세상 모든 따사로운 햇살이
다 담겨 있다.
다 담겨 있다.